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출애굽기 23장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3장의 말씀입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 텐데요. 가능하신 분들은 합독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출애굽기 23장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봉독은 1절에서부터 21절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근거 없는 말을 해서는 안 된다. 거짓 증언을 하여 죄인의 편을 들어서는 안 된다. 다수의 사람들이 잘못을 저지를 때에도 그들을 따라가서는 안 되며 다수의 사람들이 정의를 굽게 하는 증언을 할 때에도 그들을 따라가서는 안 된다. 너희는 또한 가난한 사람의 송사라고 해서 치우쳐서 두둔해서도 안 된다. 너희는 원수의 소나 나귀가 길을 잃고 헤매는 것을 보거든 반드시 그것을 임자에게 돌려주어야 한다. 너희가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의 나귀가 짐에 눌려서 쓰러진 것을 보거든 그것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말고 반드시 임자가 나귀를 일으켜 세우는 것을 도와주어야 한다. 너희는 가난한 사람의 송사라고 해서 그에게 불리한 판결을 내려서는 안 된다. 거짓 고발을 물리쳐라. 죄 없는 사람과 의로운 사람을 죽여서는 안 된다. 나는 악인을 의롭다고 하지 않기 때문이다. 너희는 뇌물을 받아서는 안 된다. 뇌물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하고 의로운 사람의 말을 왜곡시킨다. 너희는 너희에게 몸부쳐 사는 나그네를 억압해서는 안 된다. 너희도 이집트 땅에서 나그네로 몸부쳐 살았으니 나그네의 서러움을 잘 알 것이다. 너희는 6해 동안은 밭에 씨를 뿌려서 그 소출을 거두어들이고 7해에는 땅을 놀리고 묵혀서 거기서 자라는 것은 무엇이나 가난한 사람들이 먹게 하고 그렇게 하고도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게 해야 한다. 너희의 포도밭과 올리브밭도 그렇게 하여야 한다. 너희는 엿새 동안 일을 하고 이렛날에는 쉬어야 한다. 그래야 너희의 소와 나귀도 쉴 수 있을 것이며 너희 여종의 아들과 몸부쳐 사는 나그네도 숨을 돌릴 수 있을 것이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지켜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다른 신들의 이름을 기억해서는 안 되며 입 밖에 내서도 안 된다. 너희는 한 해에 세 차례의 나의 절기를 지켜야 한다. 너희는 무교절을 지켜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명한 대로 아빕월에 정해진 때에 이레 동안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어야 한다. 너희가 그때에 이집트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너희는 빈손으로 내 앞에 나와서는 안 된다. 너희는 내가 애써서 밭에 씨를 뿌려서 거둔 곡식의 첫 열매로 맥추절을 지켜야 한다. 또한 너희는 밭에서 애써 가꾼 것을 거두어들이는 한 해의 끝 무렵에 수장절을 지켜야 한다. 너희 나 가운데 남자들은 모두 한 해에 세 번 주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한다. 너희는 나에게 바치는 희생제물의 피를 누룩 넣은 빵과 함께 바쳐선 안 된다. 그리고 절기 때에 나에게 바친 기름을 다음 날 아침까지 남겨둬서도 안 된다.
너희는 너희 땅에서 난 첫 열매 가운데서 제일 좋은 것을 주 너희 하나님의 집으로 가져와야 한다. 너희는 새끼 염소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삶아선 안 된다. 이제 내가 너희 앞에 한 천사를 보내어 길에서 너희를 지켜주며 내가 예비하여 둔 곳으로 너희를 데려가겠다. 너희는 삼가 그 말에 순종하며 그를 거역하지 말아라. 나의 이름이 그와 함께 있으므로 그가 너희의 반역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참 좋은 새벽입니다. 새벽에 함께 나와 예배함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사순절 지내고 있는데요. 사순절 25째 날입니다. 주님 안에 사순절 함께 하심이 참 큰 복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중보기도 팀이 신설되어서 중보기도 팀원을 팀장님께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함께 중보기도 팀으로 교회를 기도로 세워가기를 원한다 하는 마음이 있으신 분은 누구나에게 열려 있으니 중보기도 팀장인 배현영 권사님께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더불어 돌아오는 23일, 돌아오는 토요일이 아닌 그 다음 주 토요일 23일에 아침 11시에 저희 교회 안에서 선한목자교회 일남선교와 함께 노방전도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우리 교회만의 관계전도와 노방전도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를 위하여서도 기도해 주시고 기도로 준비해 주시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믿음을 사용하여 말씀대로 따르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우리가 율법에 관한 메시지를 함께 나누고 있어요. 그럴 때 때때로 제 마음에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성도님들 안에 이 말씀을 해야 한다, 해내야 한다 하는 의무감이나 강박적인 신앙이 자리 잡을까 하는 조금은 염려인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은요, 해야 한다 하는 강박이나 의무감으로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믿어지면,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계심이 믿어짐으로 말미암아 말씀대로 따르는 삶이 사라지는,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주님과의 사랑이 깊어지고 가까워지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1절에서 9절까지는 정의와 공의를 굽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얼마나 많은 불공정과 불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일찍이부터 정의와 공의에 관하여서 말씀을 주시거니와 그렇게 살아내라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1절과 2절을 보면 거짓 증언과 가짜뉴스와 같은 일들을 금하여라, 옳은 길을 분별하여라 말씀하십니다. 3절에 보면 가난하다고 해서 불공정하게 대하지 말아라. 4절과 5절을 보면 길 잃은 가축은 반드시 주인에게 찾아 돌려주어라. 설령 그것이 원수의 것일지라도 돌려주는 것이 맞다, 이 말씀하십니다.
뇌물을 받지 말아라. 그러면서 그 이유를 설명하십니다. 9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에게 몸부쳐 사는 나그네를 억압해서는 안 된다. 약자를 돌보아라. 너희도 이집트 땅에서 나그네로 몸부쳐 살았으니 나그네의 서러움을 잘 알 것이다. 이 말씀에 오늘 불공정과 그리고 불의하지 말라, 공정하고 정의롭게 행하라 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본심이 들어있다라는 마음이 듭니다. 그대들도 나그네로 살았잖니, 그 서러움을 당했잖니, 그러니 너가 더 잘 알잖아 하시는 말씀인 거예요. 이 말씀은 그대들이 나그네로 살 때에, 힘들고 지친 삶을 살 때 항상 하나님이 그대와 함께하였다. 그래서 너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였다. 그렇다면 너희도 이처럼 누군가의 위로자가 되어서 공정한 저울추가 되어 주어라. 그것만으로도 힘이 된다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요, 주님은 우리에게 공적인 영역의 기도 제목과 그리고 개인적인 영역의 기도 제목 모두의 기도 제목을 주고 계신 겁니다. 먼저는 정말 우리 사회가 정의롭고 공의로운 사회가 되어져야 합니다. 이 일에 관하여서 우리 교회가 힘써 기도해야 하거니와 성도들은 믿음과 말씀 아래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사회면에 있어서요. 또한 주님 안에서 성도 개개인에게 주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혹시 내 마음속에 기울여져 있는 저울추는 없으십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내 마음에 맞는 사람, 야, 저 사람은 내 마음에 맞아 하니까 그에게는 선을 베풀고 잘해주게 되고, 혹은 야, 이 사람은 내 마음에 좀 맞지 않아 하니까 그 사람이 상황과 형편이 어렵다는 소리를 들어도 내 마음이 접혀지고, 이러한 영역이 있다면 한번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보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아들아, 딸아, 그대도 나그네의 서름을 당했었잖나. 그렇다면 그대도 같은 어려움을 겪었을 때 내가 그대와 함께하였던 것처럼 그대 또한 그렇게 해주어라. 공평하게, 공정하게, 그리고 사랑으로 정의롭게 행해주어라. 그렇다면 그 서러움을 먼저 겪게 한 이유가 있는데 내가 그대와 함께한 것처럼 그대도 그 사람에게도 함께 해주길 바라는 마음이다. 이 마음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달아지시길 소망합니다. 이것이 율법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진심인 것이죠. 이렇듯 공의와 정의를 행하기 위하여서는요, 그리고 우리 마음에 기울어진 저울추를 똑바로 평평하게 맞추기 위하여서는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언제나 함께 계시고 어디서나 함께 계시며 내 마음속에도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을 때에 내가 어디서나 정직하고 정의롭고 공의롭게 행하거니와 내 마음속에 기울어진 저울추도 다시 수평을 맞출 수 있는 것입니다. 한 수도원에서 그 수도원의 수도원장이요, 한 수도생만을 너무나도 사랑하더랍니다. 여러 명의 수도생들 중에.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 좀 시기와 질투가 일어난 모양이에요. 그래서 원장님이 이런 걸 깨닫고 모든 수도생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미션을 줬다 그래요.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병아리를 하나씩 손에 쥐어주면서 이런 미션을 냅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 가서 이 병아리를 죽여서 데려오십시오. 이렇게 숙제를 내줬어요. 그리고 수도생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아무도 보지 않는 곳으로 향합니다. 누군가는 들로 들어가서 산 밑에 나무에서, 누군가는 화장실에서, 누군가는 이불 속에서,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병아리를 숨을 거두게 하고 병아리 시체를 수도원장에게 가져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입니다. 수도원장이 가장 사랑하였던 그 수도생 한 명만이 수도원장의 말에 불순종한 것처럼 살아있는 병아리를 데리고 온 겁니다. 그래서 수도원장이 물어봅니다. 자네는 왜 이 병아리를 죽이지 않았나? 나의 말에 불순종하는 건가? 그러자 그 수도생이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원장님, 저도 이 병아리를 죽이려고 이불 속에 들어가 보기도 하였고 화장실에 숨어 보기도 하였고 저 산 속에 들어가 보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보지 않는 곳은 그 어느 곳에도 없었습니다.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러면서 그 병아리를 살려 돌아온다라고, 그 수도원장이 내가 그를 사랑하는 이유를 이제 알겠느냐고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은요, 바로 이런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으면 그 어디에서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주님과 함께 하기 때문에 거짓 증언, 불의, 불공정 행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율법은요, 우리의 믿음을 사용하여 행하게 되어지는 말씀인 것이죠. 연이어서 주님께서는요, 안식년과 안식일에 관한 말씀을 주십니다. 10절에서 13절인데요. 이에 있어서 12절에 보면 소와 나귀와 종들의 자녀와 나그네까지 모두 쉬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7년 중에 한 해를 다 쉬게 해요. 이는 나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이들, 그리고 가난한 거류민들을 위하여서 주님께서 배려하심과 동시에 믿음을 사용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왜 쉬지 못하지요?
열심히 일하면 잘 될 거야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열심이라는 대상을 향한 믿음도 믿음인 것이죠. 하나님은 엿새 동안 일하고 하루를 쉬라고 하셨습니다. 6년을 일하고 한 해를 쉬라고 하셨어요. 땅을 한 해 동안 쉬게 하면 사람 마음이요, 일반적으로 불안하게 됩니다. 그 한 해 동안 뭘 먹고 살지? 이런 마음이 들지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책임질 테니 쉬라는 거예요. 반면 현대사회는, 일에 중독된 현대사회는요, 쉬지 않고 열심히 하면 더 잘 될 줄 압니다. 하나님보다 내 열심을 믿는 믿음인 것입니다. 제가 이 열심에 관하여 전형적으로 잘못된 믿음을 갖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역을 하더라도요, 하나님보다 사역을 함에도 불구하고 내 열심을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준비하고 완벽하게 준비하면 다 잘 될 줄 알았어요. 때로는 휴가나 심지어 신혼여행도 반납하면서까지 열심을 내면서 사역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열심을 내는 일은요, 공동체에게도 배려 깊지 못한 일이었고 제게도 해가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열심히 한다고 해서 사역이 잘 되는 것도 아니었어요. 때로는 방송이 문제가 생기고 음향이 문제가 생기는 일들이 빈번했습니다. 제 잘못된 열심은 남들은 향한 정죄와 그리고 자기 의로 똘똘 뭉친 사람이 되어져 버려 갔습니다. 항상 무엇을 하여도 하나님보다 제가 앞서서 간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태도인 겁니다. 하나님, 따라오셔야죠. 이거 도와주셔야죠. 이런 태도로 사역했던 겁니다. 이렇게 쉼이 없는 삶은 틀린 것입니다. 나의 열심이 저의 건강도 공동체도 가정도 병들게 합니다. 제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뒤에 가장 달라진 것 중에 하나가요, 이것입니다. 항상 안식 그리고 곧 쉼을 점검하고 의식하는 거예요. 제가 혹시 앞서가지도 가고 있지는 않은가, 쉼 없이 달리고 있지는 않은가 체크하고 의도적으로 쉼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건 아십니까? 우리 주님께서 쉬지 말라고 하신 것이 딱 하나 있어요. 기도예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런데요, 우리는 거꾸로 갑니다. 쉬지 말고 열심히 일해라. 그리고 기도는 좀 쉬어라. 이런 식으로 거꾸로 가면 안 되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 달라져야 해요.
일에 관하여 때때론 건강한 쉼이 필요하고요. 그 쉼을 통하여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고 주님과의 교제가 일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기도해야 하지요. 안식과 쉼도 믿음을 사용해야 하는 일입니다. 꼭 내가 아닐지라도 주님이 하신다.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꼭 이날 내가 쉴지라도 주님이 이 모든 일을 이끌어 가신다. 이 믿음이 확신이 서야 쉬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법을 제정하셔서라도 강제로 쉬게 만드시는 까닭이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주님과 깊은 교제 안에 더 공동체를 잘 섬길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믿음으로 쉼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서로 쉴 수 있도록 체크해주고 권면해 주어야 해요. 연이어 주님께서는요, 무교절과 맥추절과 수장절, 이스라엘의 3대 절기에 관하여 말씀을 하십니다. 14절에서부터 19절인데요. 무교절은 출애굽한 구원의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로서 유월절 이후에 7일 동안의 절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날 무교병을 먹으면서 아주 거룩한 삶을 훈련받습니다. 둘째로는 맥추절인데요. 맥추절은 첫 수확을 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지키는 첫 열매를 드리는 절기입니다. 이 맥추절은 유월절 후에 50일이 되는 날 지키는 절기로 칠칠절 혹은 오순절이라고 하지요. 그리고 이 오순절 날에 신약성서로 넘어가면 하나님의 성령이 마가의 다락방에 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는 가을과 같이 무르익은 곡식을 다 걷어서 풍요롭게 제사하는 날은 아닙니다. 푸릇한 이미지의 보리를 추수하는 날이기 때문에, 첫 열매를 드리는 날이기 때문에 맥추절이라고도 불리는 것이지요. 그 다음 세 번째로 수장절을 말씀하시는데요. 이는 오늘날의 추수감사절과 같은 절기입니다. 모든 수확물을 거둔 뒤에 풍요롭게 하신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그 모든 수확물 중에 주님께 귀한 것들을 올려드리는 절기입니다. 그런데요, 말씀을 보면서 좀 의아한 게 있습니다. 17절과 17절에서부터 19절에 보면 이 세 절기를 꼭 지켜라 말씀하시면서 성결을 말씀하신 뒤에 19절에 보면 첫 열매와 첫 것에 대한 강조점을 두고 계십니다. 너희는 너희 땅에서 난 첫 열매 가운데서 제일 좋은 것을 너희 하나님 집으로 가져와야 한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강조점이 왜 맥추절 첫 것에 찍혀 있을까요? 사실 생각해보면 모든 것을 거둔 후에 드리는 감사와 제물이 더 풍성하고 더 감격 깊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무교절은 구원의 감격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첫 것을 드리는 이 맥추절의 강조점을 찍고 계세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사용하여 주님의 말씀을 따르라 하시는 강조를 해주고 계신 겁니다. 첫 열매에 대하여 강조하시는 까닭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서도요, 첫 것은 사실 초라한 거예요. 보잘것없는 거죠. 예컨대 신입사원의 첫 월급과 호봉이 이제 20년, 30년이 쌓이신 회사 임원의 퇴직을 앞둔 분의 월급과는 차이가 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신입사원의 첫 열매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업을 시작해서 첫 달에는 아무래도 수입이 적습니다. 반면 사업이 번창한 뒤에 수입은 많을 것이죠. 초등학교 1학년짜리가 받는 용돈이랑 고등학교 3학년짜리 형아가 받는 용돈이 어떻게 같겠어요? 차이가 클 겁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초라해 보이고 작아 보이는 첫 것, 첫 열매를 드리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믿음을 사용하라는 겁니다. 첫 것을 드리는 일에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첫 열매를 드렸을 때 나의 먹고 사는 문제를 주님이 책임지신다 하는 믿음을 사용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주를 향한 믿음으로 지켜질 이 첫 열매의 강조점을 찍으신 것이죠. 저도 하나님께 드려진 첫 열매이기도 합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예수님을 처음 믿으시고 이런 기도를 드리셨어요. 하나님, 저에게 남겨주신 유일한 선물, 하나님 저한테는 이제 집도 없고 남편도 없고 다 없어요. 저한테 남겨주신 유일한 선물 슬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주님의 진실된 종으로, 목회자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첫 아들이자 외아들인 저는 그렇게 하나님께 첫 열매로 드려졌습니다. 그 당시가 당장 어디에 지내야 할지도 모르는 막막한 상황이었고 처음 신앙생활을 시작한 연약한 믿음의 어머니이셨지만, 하지만 어머니께서는 그 믿음을 사용하여, 작아 보이지만 그 믿음을 사용하여서 당신의 첫 것이자 유일한 것을 하나님께 드린 겁니다. 그 첫 열매가 여러분 보시기에도 알다시피 부족한 많은 첫 열매 예물이었습니다. 더불어서 그 첫 열매는 보잘것없는 첫 열매 예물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 믿음을 어여삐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그 믿음을 좋게 여기시고 주께 드린 그 첫 열매를 다듬고 갖고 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게 첫 열매의 이 신앙은 너무나도 귀한 신앙입니다. 어머니께서 어릴 적부터 늘 첫 열매를 강조해 주셨고 그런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저도 잘 배웠습니다. 신학생 시절에 첫 번째 받은 장학금은 주님의 것이었습니다. 파트타임 전도사 때 처음 사역을 시작할 때 첫 것은 주님의 것이었습니다. 전임 전도사로 첫 것을 받았을 때 주님의 것이었습니다. 수련 목회자 과정을 지날 때, 그리고 우리 담임자로 처음 시작할 때 항상 저의 첫 것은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그 일은 제가 뭔가 계산을 하고 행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막막하더라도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것이었고, 때마다 주님은 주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셨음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믿음을 사용하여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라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주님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주의 길을 인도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도 믿음을 사용하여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20절과 21절에 보면은요, 이제 내가 너희 앞에 한 천사를 보내어 길에서 너희를 지켜주며 내가 예비하여 둔 곳으로 너희를 데려가겠다. 너희는 삼가 그 말에 순종하며 그를 거역하지 말아라. 나의 이름이 그와 함께 있으므로 그가 너희의 반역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그 말씀이 믿어지면 우리도 그 말씀대로 따르는 삶 살게 되어지는 겁니다. 주님이 지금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지금도 여러분을 지켜주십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예비하신 길로 이끌어 주실 겁니다. 우리는 믿음을 사용하여 그 말씀을 따르면 되는 것이죠. 오늘 하루 그리고 여러분의 삶 전체가 나의 믿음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